안녕하세요, 로썹입니다. 지난 영상들에 걸쳐 해외 취업이란 전쟁터에 임하기 위한 5가지 기본 무기를 설명드렸습니다. 이메일 주소, 영문 이력서, 커버 레터, 개인 명함, 그리고 링크드인 프로필까지 준비하셨다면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무기를 갖추실 차례입니다. 영미권에서 단기간 내 취업을 희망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업계에 근무하는 많은 수의 현직자들과 커피 챗, 전화통화, 네트워킹 이벤트에서의 담화 등을 통해 친분을 먼저 쌓아놓고, 목표로 하는 회사나 부서의 채용 공고가 떴을 때 해당 회사의 현직자에게 지체 없이 follow-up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여러 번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구직 과정에 있어 영미권과 한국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위에 링크를 걸어둔 영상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처음 만나는 많은 현직자분들과 새롭게 교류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일정 인원을 초과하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내가 과거에 어디에서 어떤 사람과 무슨 대화를 나눴고 어떤 성향의 사람이었으며 그 사람은 또 내게 어떤 사람을 추가적으로 소개시켜 줬었는지 등 많은 정보가 뇌에서 꼬이기 시작합니다. 기억력에 한계가 오는 거죠. 따라서 많은 정보를 꼼꼼히 기록해 나갈 마스터 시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했던 잡헌팅 마스터시트, 즉 네트워킹 추적 시트 템플릿을 함께 보시면서 어떤 방식으로 네트워킹 과정을 정리해 나가야 할지, 기타 기록할 사항들은 무엇이 있는지 등에 대해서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난번에 공유해드린 이력서나 커버 레터 양식과 같이 이번에도 영상 말미에 템플릿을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고정 잊지 마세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영상은 제가 구직기간인 3개월 동안 교류했던 60명 가운데 일부만 남긴 네트워킹 추적 시트입니다. 엑셀로 작성이 되었고요. 개인정보의 보호를 위해서 일정 부분은 가리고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마스터 시트는 총 6개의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Relationship Tracking, LinkedIn Request, Cold Call or Email, Events, Deadline, 그리고 Interviews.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탭인 Relationship Tracking 탭입니다. 말 그대로 네트워킹 추적 시트죠. 가장 자주 업데이트 해줘야 할 탭이기도 합니다. 여기 한 명씩 이름이 쌓여갈수록 여러분의 취업에 가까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7열은 여러분이 만난 상대의 기본 정보를 적어줍니다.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직함, 부서, 그리고 회사를 적어주세요.
I열의 referral 항목은 이 사람을 누구를 통해 또는 어떤 경로로 소개받았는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J열의 Personal Facts 항목은 상대의 출신 국가, 성향, 거주지, 학력, 생일, 결혼 여부, 자녀 여부, 신체적 특징, 또는 상대가 했던 말 중 기억에 남는 것 등 상대와 대화했던 내용이나 상대에 대해 리서치한 모든 내용을 빠짐없이 적어줍니다. 이 항목은 상대와 헤어지자마자 핸드폰 메모장에 꼼꼼히 적어두고 돌아오는 즉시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다못해 카페만 가도 종업원이 본인이 자주 주문하는 음료를 기억해주면 좋아라 하는 게 사람의 심리 아닙니까? 친분을 맺는 것, 영어로는 build rapport 이라고 하죠. 그 시작은 상대에 대한 진정성 있는 관심, 또 그것을 기억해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과거 한국에서의 영업 경험을 통해서 이 부분은 정말 뼈저리게 깨달았죠. K열의 temperature 항목은 상대와 만날 때의 온도는 어땠는지를 적어줍니다. 너무 좋은 대화를 나눴고 상대가 열정적으로 멘토링을 해줬다. 다음 만남도 너무 기대된다 하면 hot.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었다면 warm. 분위기도 쎄하고 질문을 해도 건성건성 대답해준 사람이라면 cold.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이걸 적어주는 이유는 다음 follow-up에 있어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나와 케미가 잘 맞았던 사람들 위주로 안부 한마디라도 더 전하고 follow-up 하는 것이 내 정신건강에도 좋고 일도 좀 더 잘 진행되겠죠. 실제 지금 제 사수가 된 사람의 경우 이 항목에 hot 이라고 적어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참고하시고요. L열의 아젠다는 이 사람과 어떻게 교류했는지를 적어줍니다. 링크드인에서 아직 메시지만 보낸 상태다. 그러면 LinkedIn이라고 적어주고 그 후 커피를 마셨다면 meeting, 전화로만 이야기를 나눴다면 call, 이런 식으로요. M열의 next step 항목은 만남이나 통화 이후에 thank you 이메일을 보냈는지, 또 첫 만남 이후에 다음 스텝은 무엇인지, 이력서 한번 보내봐라, 상대가 이야기를 했다면 send resume 등을 기재해줍니다. 정해진 형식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 편한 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N열의 last contact 항목은 마지막으로 상대와 contact한 날짜를 적어주셔서 너무 연락한 지 오래됐다 하면 핑계 하나씩 만들어서라도 한 번씩 안부 문자하는 센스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O열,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job offer를 받고 고용계약서까지 사인까지 했다면 여러분께 시간을 내주신 분들께 감사 이메일을 돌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업계 사람들이니 한번 보고 빠이빠이 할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 이메일 송부 여부를 yes or no로 작성해주세요.
두 번째 탭인 LinkedIn Request 탭은 링크드인을 통해 메시지를 보내고 인맥으로 추가한 사람들에 대해 정리해줍니다. G열과 H열에는 며칠에 일촌 신청을 보냈는지, 그리고 상대가 수락을 했는지 또는 여전히 대기 중인지 등을 적어줍니다. 보통 1, 2주가 지나도 수락하지 않는다면 거의 씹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처받지 마시고 다음 사람으로 쿨하게 넘어가십시오. 세 번째 탭인 Cold Call or Email 탭은 여러분이 웹상에서 상대방의 연락처를 알아내어 무작정 전화를 걸거나 이메일을 보냈을 때 그 상대가 누구였는지, 그 결과는 어땠는지 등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콜드 콜이나 이메일 방법에 대해서도 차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탭인 이벤트 탭은 업계 네트워킹 이벤트에 대해서 정리해주는 탭입니다. 행사 일시, 위치 등에 대해 적어주고 여러분 핸드폰 캘린더에도 꼭 등록해 놓으세요. 현직자들과 네트워킹을 하다 보면 이러이러한 이벤트가 있는데 너도 와라 라고 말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물론 초대받지 않은 이벤트들도 얼굴에 철판 깔고 개인 명함 지참해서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네트워킹 실전편에서 다뤄볼게요. 다섯 번째 탭인 데드라인 탭은 지원한 회사 이름, 부서, 포지션, 지원 데드라인은 언제였는지, 지원 날짜는 언제였는지 적어주시고요. 몇십 군데 회사에 지원을 하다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어느 회사를 지원했는지 가물가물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기재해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탭인 인터뷰 탭은 본인이 면접받던 과정에 대해 상세히 적어줍니다. 회사, 부서, 포지션, 인터뷰 일시, 위치, 그리고 인터뷰 회차마다 만났던 면접관 이름, 면접 후의 피드백, 그리고 결과까지 적어준다면 모든 과정을 한눈에 보기 수월하겠죠. 해외 취업 101 일곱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잡헌팅 마스터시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꼭 다운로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네트워킹 추적 시트는 최종 잡 오퍼를 받기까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파일 중에 하나가 될 것이고, 잡 오퍼를 받고 나서도 교류했던 상대들과 장기적인 관계를 맺어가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파일이니 잘 관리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로써 해외 취업 기본기 편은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부터는 잡 서치와 네트워킹 개론, 네트워킹 실전에 대해 본격적으로 다뤄보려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인분들께 추천 역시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